신문기사로 보는 노동운동 이야기 209회째입니다. 오늘은 2002년 3월 12일 노동일보 한겨레 신문기사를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테러방지법 폐기하라. 각계인사 600인, 종교인 1000인 반대선언, 반인권, 반민주, 반평화적인 독소조항 많다라는 내용입니다. 국회 정보위원회의 테러방지법 통과가 임박한 가운데 시민사회단체와 종교인들이 테러방지법 폐기를 촉구하는 공동선언문을 잇따라 발표하는 등 강력 대응에 나섰다. 민주노총 사회당 등 69개 단체로 구성된 국정원의 테러방지법 저지를 위한 공동투쟁은 11일 오후 서울 여의도 국회의사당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테러방지법 폐기를 촉구하는 600인 선언문을 발표했다. 테러방지법은 국가정보기관의 권력을 집중하고 국민의 기본적 인권을 자의적으로 침해할 수 있다며 테러방지법 폐기를 촉구했다. 라는 내용이 이제 기사 주요 핵심 내용입니다. 여기에 민주노총, 한국노총, 각종 사회단체 대표들이 함께 참여하고 있습니다. 건조 국민인권 폐기 테러방지법 피켓을 들고 지금 기자회견을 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민중연대 조직국장은 국민의 기본권 침해가 우려되는 테러방지법 제정에 대해 비공개 청문회를 연 것은 반대 여론과 관계없이 상임위에서 통과시키는 것이라며 시민단체, 종교단체와 함께 대규모 시위를 여는 등 강력 대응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신문기사로 보는 노동운동 이야기 제209회째였습니다.